이 세 분의 육해공군 참모총장이 서 계시다는 것을 공개적으로 말씀을 드립니다. 이건 협박이 아니고 오천만을 살려주십시오. 왜? 최윤희 합참의장이 덮고 있고, 어, 한민구 국방장관이 덮고 있고, 김관진 안보실장이 덮고 있는 조국 대한민국을 계룡대에 계신 이 세 분의 육해공군 참모총장께서 나라를 살려주시기를 바랍니다. 자, 최근에 어, 경복궁에도 천육백이십 대의 탱크가 들어왔다라고 하는 것을 공개적으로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대남 통일전선부장 아, 누구죠? 김양건. 김양건이가 애가 다른 것 같아요. 야, 우리가 올렸던 삼일전쟁 유튜브 시나리오 두 번째 날에 칠천육백 대, 탱크 사천육백 대, 장갑차 삼천 대를 내려보낸다고 했는데 그것 중에 천육백 대가 경복궁에 있고, 그 다음에 어, 용마산에도 수백 대가 있고, 남양주에도 수백 대가 있고, 이것이 지금 유튜브에 떠돌아다닌다. 어떻게 할 거냐? 그러면 우리가 삼일전쟁 유튜브 시나리오 둘째 날 것을 빼서 이제 수정해서 올리겠습니다. 이거 현, 현상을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먼저, 먼저 올라가 있는 게 뭐죠?
오리지널, 오리지널.
오리지널 삼 일차 전쟁 시나리오를 한번 보겠습니다. 오 분이 안 넘죠.